자, 이 문제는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의 최대 최소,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의 최대 최소를 묻고 있는 겁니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개념 설명할 때 선생님이 정확하게 공식까지 가르쳐드렸고 그 공식 유도까지 해드렸습니다. 어느 학급 학생 삼십육 명을 대상으로 등교할 때 이용하는 교통수단을 조사했더니 버, 그러니까, 어, 전체 학생 수가 삼십육 명이군요. 버스를 이용한 학생이 스물두 명, 지하철 이용한 학생이 아홉 명이었다. 버스와 지하철을 모두 이용하여 등교한 학생이 다섯 명 이상이라고 할 때, 다섯 명 이상이라고 할 때 버스와 지하철 중 적어도 어느 하나를 이용한 학생은 최대 A명이고 최소 B명이다. 그때 최소값과 최대값을 구하라 라는 겁니다. 그래서 수학적 언어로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학은 외국어입니다. 해석하셔야 돼요. 그럼 나는 먼저 자, 전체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몇이다? 삼십육이다. 그때 나는, 어, 버스, 버스를 이용하는 집합을 A집합. 그러면 N, A가 몇 명이다? 스물두 명이다 라고 말할 수 있겠고, 지하철 나는 B집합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N, B가 몇 명이다? 지하철은 아홉 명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런 상태에 주어진 게, 어, 모두 이용해. 그러면 버스와 지하철을 동시에 이용하기 때문에 교집합이 되겠죠. 이것이 몇 명? 다섯 명이 아니라 다섯 명 이상이다. 크거나 같다 라는 겁니다. 이런 조건을 가지고 적어도 버스와 지하철 중 적어도 어느 하나, 적어도 어느 하나는, 응? 버스 또는 지하철입니다. 그러니까 또는을 적어도 하나라고 해석할 수 있겠죠. 그럼 이것은 A 합집합 B입니다. 이렇게 이것의 원소의 개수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라. 최대값이 A고 최소값이 B다 이거죠. 이렇게 최대수를 구하라 이거 아닙니까? 그러면 나는 이 합집합의 최대 최소는 교집합의 최대수와 연관성이 있죠. 기억나십니까? 우리가 N, A 합집합 B는 잘 봐. N, A 플러스 N, B 차집합 N, A 교집합 B잖아요. 그죠? 그런데 엔에이와 엔비가 확정돼 있잖아. 두 개 더해주면 삼십일이잖아요. 얘가 삼십일입니다. 오케이? 이건 알고 있는 인원수야. 난 얘를 몰라. 그럼 삼십일에서 얘를 빼는데 얘가, 얘가 가장 작게 빠지면 얘가 최대가 되겠지. 가장 큰 값이 되는 거잖아. 삼십일에서 가장 작게 빼면 최대가 되는 거잖아요. 그럼 얘가 가장 크게 빼면 그때 합집합이 최소가 되는 거 맞습니까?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최소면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최대. 얘가 최대면 얘가 최소. 두 개는 서로 반대. 이해되시죠? 오케이. 이, 이겁니다. 그래서 나는 저 합집합을 뭐로 바꾸냐면 N A 플러스 N B 마이너스 N A 교집합 B로 바꿔 얘를. 그럼 이것이 식을 만들어 B고 최소값이 최대값이 A 맞습니까? 그럼 이거 두 개 합해지면 얼마라고? 삼십일. 이항시켜. 그럼 B 마이너스 삼십일이 될 것이고 마이너스 N A 교집합 B가 될 것이고 얘는 A 마이너스 삼십일 되는 거 맞습니까? 만들 수 있잖아요. 각별을 마이너스로 곱해. 그러면 N A 교집합 B는 부등호방이 바뀌겠죠. 마이너스 곱해지니까 삼십일 빼기 A가 될 것이고 얘는 어, 삼십일 빼기 B. 이게 부등호방이 바뀔 거 아니야 이렇게. 어, 그걸 다시 뒤집었어 이렇게. 이게 되죠? 음. 근데 잘 봐. 엔에이 교집합 B는 최대, 이거 가장 작은 게 최소값이 오잖아. 얘가 얼마다? 최소값이 오래. 얘가 오래 오. 음. 그러니까 삼십일 빼기 A는 오다 이거 아닙니까? 됐죠? 그럼 A는 얼마다? 어? 이십육이다 라고 할 수 있지 않습니까? 끝났어. 이 주어진 조건 이용하는 거 아닙니까? 그럼 이십과 이십은 똑같은 거 아닙니까? 근데 엔에이 교집합 B의 최소값이 오다 이거 아닙니까? 그럼 이 최대값 삼십일 빼기 B는 저 삼십일 빼기 B가 최대값인데 이것이 최대값인데 교집합 B의 최대값은 어떻게 구했죠? 기억나시나요? 원소 두 개가 있어. 두 개 중에서 큰 거 작은 거. 작은 것이 최대값이라고 그랬잖아. 이게 구다 이거지. 구. 이게 교집합의 원소 개수 최대값이야. 그럼 B는 얼마? B는 이십이 맞습니까? 됐죠? 그때 이거와 이걸 더, 더하래. 더하면 얼마? 싹 다 더해주면 얼마? 이것은 사십팔. 이게 내가 구할 정답입니까? 이게 내가 구할 정답. 선생님, 얘는 온 건 알겠어. 근데 이게 왜 구가 됩니까? 자, 잘 보여. 정리 한번 할게요. 어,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겠고 우리가 요거 요거 정리합니다. N, A 교집합 B의 자, 최대값은 최소값은 미니멈 정리해 드렸잖아요. 설명할 때 미니멈 음? N A와 N B 두 개의 부분 집합의 원소의 아니, 두 개의 집합의 원소의 개수 중에서 미니멈 작은 것이 교집합이 최대다. 왜냐하면 두 집합이 이렇게 있어. 이렇게 있단 말이야. 그러면 이렇게 됐을 때 교집합이 최대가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두 부분 그 집합 중에서 원소 개수가 작은 것이 교집합이 최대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최소값은 N A 플러스 N B 마이너스 N 합집합. 이거 기억나십니까? 이게 최소값입니다. 아, 선생님 지금 뭐, 뭐 하는 거죠 지금? 이거 가르쳐 드렸잖아요. 우리가 N, A 합집합 B는 아무리 커봤자 전체집합보다 작거나 같은 거죠. 이걸 끄집어내면 됩니다.
응? 그때 엔에이 합집합 B는 엔에이 플러스 엔비 마이너스 엔에이 교집합 B와 같다. 이것은 N 전체집합이다. 그때 이거 이항하고 이거 이항시켜주면 이 식이 딱 나오는 거지. 이게 최소값, 이게 최대값 갖고 계셔라. 이게 기준. 그러면 교집합의 최대 최소를 알면 합집합의 최대 최소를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얘가 최대를 가졌을 때 합집합은 최소가 되는 거고, 얘가 최소를 가졌을 때 합집합은 최대가 되는 겁니다. 이러면 끝입니다. 여기까지 정리되시겠습니까? 오케이!